안녕하세요. 저는 사사목장 김보경입니다. 저는 화목한 가정에서 막내딸로 사랑받고 자랐습니다. 학창시절은 중학교 때까지 평범하게 지내다가 고등학교 때 개성 강한 친구들 사이에 있으면서 저만의 자아가 더 뚜렷하게 형성되었고, 대학 전공을 패션과로 가면서 비정상적인 개성을 가진 사람들을 부러워하면서 저 역시 평범하지 않은 것들을 쫓아 사는 삶을 삶이 특별하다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다 만족스럽지 않은 학교 생활로 휴학을 한 후 무작정 서울로 가서 편입을 준비했습니다. 좋은 대학에 편입하면 내 자신이 성공한 인생길로 갈 것이라는 생각으로 시작했지만 생각과는 달리 준비는 잘 되지 않았고, 그런 시간 동안 친구의 권유로 성당에도 가보기도 하고 길에서 만난 도를 아십니까에 걸려 조상님이 울고 계신다는 말에 솔깃해서 제사도 드리고 교육 같은 것도 몇 번 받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생각에 안 나갔던 적도 있었습니다. 교회에도 몇 번 가본 적은 있, 있었지만 말씀이 귀를 막은 것처럼 들리지 않아서 계속 다니지는 못했고 점차 서울에서의 내적 외로움은 커져만 갔습니다. 마음의 공허함과 외로움을 남자친구에게서 채우려 했고 의지할 사람이 없으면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 반복되었습니다. 결국 편입 준비는 무산이 되었고 마침 아버지가 베이커리 카페를 차리실 계획으로 제게 제빵을 권유하셔서 저에겐 마지막 기회란 생각이 들어 제빵을 배우기로 결정했습니다. 제빵 기술을 배우기 위해 집을 떠나 기숙사에 지내며 하루 열네 시간 이상 일을 하며 열정적으로 배웠습니다. 어느덧 가게 오픈을 하고 정신없이 일을 하며 몇 개월의 시간이 지났을 무렵 집 베란다에서 빛이 환한 큰 십자가가 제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집에서 가게가 보이고 또 베란다에서는 붉은색 큰 십자가가 보이고 이건 뭘까라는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러다 친구에게 집에서 보이는 십자가 이야기를 하니 하나님과 예수님 이야기를 해주었고 궁금해졌습니다. 침례교회가 성경 말씀대로 한다는 말에 포항에 있는 침례교회를 검색했고 체계가 잡혀져 있고 집과 거리가 많이 멀지 않은 포중침으로 결정한 후 이천십칠 년 사월에 첫 예배를 드렸는데 신기하게 목사님 말씀이 귀에 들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교회에 갔는데 혼자 덩그러니 앉아있는 걸 캐치하신 남자 집사님을 통해 등록하게 되었고 예배 후 저의 목자 언니인 옥년 언니를 만나게 됐습니다. 목장에 소속이 된 이후 목자 언니와 성경 공부를 하게 되었고 제 안에 있던 많은 궁금증들이 채워져 갔습니다.
처음 접하는 목장 모임도 나의 깊은 속 얘기를 꺼내야 한다는 부담감이 커서 처음엔 낯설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편해졌고 한 주간의 내 삶을 돌아보고 말씀으로 조언을 얻고 목장 식구들의 나눔을 들으면서 나만 힘든 게 아닌구나 생각하며 위안도 얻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들을 수 있는 좋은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저의 공허함과 외로움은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난 언제 구원받지? 공허함과 마음의 우울함에서 벗어, 벗어나고 싶은데 왜 난 안 될까? 란 질문이 더욱 내 삶을 무기력하게 나를 짓눌렀습니다. 카페에 고된 제빵 일이 끝나고 어두운 방에 누워 있을 때면 뼛속 깊은 외로움과 영혼을 갉아먹히는 느낌도 받곤 했고 예수님을 믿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무기력함 때문에 마음이 더 낙심될 때마다 주님, 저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믿음을 주시고 마음의 평안을 주세요라고 기도했습니다. 처음 교회에 왔을 때부터 예수님 믿고 싶다는 소망이 있었지만 양육을 할수록 내가 죄인이지만 목숨을 내줄 정도의 죽을 죄인인 건가? 라는 의문이 사라지지 않아 복음 원투로 두세 번씩 양육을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목자 언니는 이 부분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부분이고 믿음은 들으면서 생기니 말씀 앞에 계속 나아오면 반드시 하나님의 님이 마음을 만져주실 거라 격려하며 지속적으로 예배를 참석하게 권면해 줬습니다. 그렇게 순종하며 예배를 드렸는데 정말 신기하게 어느 순간 조금씩 마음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일 장 삼십이 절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하나님을 부인하고 산 사람의 죄가 죽어 마땅한 죄란 사실이 받아지니 하나님 없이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산 내 모든 삶이 바로 죽을 죄란 사실이 자연스레 받아지고 죽을 죄인임이 고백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살아계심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 산 것이 죽을 죄인임이 회개가 되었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아들이시란 말이 도저히 믿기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일으키신 많은 기적들, 병을 고치시고 바다 위를 걸으시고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고 오병이어의 기적 등등 성경 말씀이 진리라는 생각과 동시에 판타지 같은 느낌이 들어 거부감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단지 믿는 것으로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천국에 간다는 말씀에 의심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여러 번의 여름, 겨울 수련회를 참석할 때마다 구원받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있었지만 구원 시간이 끝나면 속상해서 눈물이 났습니다. 복음 말씀과 제 마음 사이에 벽이 있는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믿고 싶지만 믿기지가 않아 너무 괴로웠습니다. 그러던 중 백 세 가까이 되는 친할머니가 요양원에 입원하고 계셨는데 할머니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복음 말씀 전하러 가기를 기도하고 있, 있을 때 목자 언니가 목장 식구들과 할머니께 복음 말씀 전하러 같이 가자고 해주셔서 함께 요양원을 방문했습니다. 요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시작으로 간략한 복음을 목자 언니가 할머니께 전하고 이 모든 사실을 믿으시냐는 말씀에 할머니께서 믿어진다고 아멘 하시는데 평생 처음으로 할머니 입에서 나오는 아멘이란 말이 큰 감사와 함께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성령님의 일하심과 동행하심을 느끼면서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구나 생각이 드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다 몇 달 뒤 할머니께서 돌아가셨는데 우리 할머니가 정말 천국에 가신 거 맞나? 라는 의심이 들었는데 장례식장에 가서 알고 보니 삼촌이 매주마다 할머니께 복음 말씀을 전하러 가셨고 제가 갔을 땐 이미 구원의 확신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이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큰 계획하심을 경험하면서 나의 좁은 머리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판단하려 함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며 구원의 방법인 예수님 역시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맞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하나님의 계획 역시 옳다는 생각이 들면서 구원자 되신 예수님이 거리낌 없이 마음에 받아지고 믿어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주여 생명, 생명력을 주소서란 주제로 열린 여름 수련회, 그 어느 때보다 기도로 준비를 많이 하고 와서 그런지 복음 앞에 임하는 제 마음이 예전과는 다름이 느껴졌습니다. 믿, 믿겨지지 않아서 힘들었던 영역의 선들이 사라지고 그 모든 사실이 자연스레 받아지고 믿어졌지만 백 퍼센트 확실하지 않으면 결단하지 않겠다 스스로 결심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복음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 말씀만이 진리고 선하심이 받아지면서 그대로 살고 싶다고 생각을 했고 예수님에 대한 생, 예수님에 대해 계속해서 생각할수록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자 곧 나의 구세주와 주인이란 사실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진짜 내가 이 사실을 믿고 있는 건지 아닌 건지 확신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는 말씀이 생각나면서 주님을 향한 나의 겨자씨만한 내 믿음도 주님께서 받아주시겠구나라는 믿음이 생겨 결단하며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피로 죄 사함을 받은 내가 이제 믿고 의지하고 따를 분이 예수님이심이 마음 깊이 새겨지면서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고 싶다는 기도를 했습니다. 신기한 건 결단 후엔 구원의 확신에 대한 갈등이 없어졌고 도리어 그 사실이 더 선명하게 와닿고 있습니다. 예전엔 믿어지지 않아 너무 괴로웠던 기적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까짓 것들 당연히 하실 수 있는 건데 왜 받아들여지지 않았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은 영적으로 어린아이라 정서적인 연약함에 부대끼고 힘있게 나아가지 못하는 모습도 있지만 주님이 제게, 제게 허락해 주신 영적 가족인 목장을 통해 힘을 얻고 있으며 나의 삶을 주님의 큰 그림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의지하고 가고 있습니다. 포중침을 이끌어 가시는 성령 충만하신 김중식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성경 공부로 은혜 많이 주시는 김종원 부목사님과 배성렬 부목사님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진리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알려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목자 옥년 언니와 만날 때마다 예배 끝날 때마다 차량으로 섬겨주고 양육해주시는 지혜 언니 감사해요. 이제는 보경이에게 뗄래야 뗄 수 없는 나의 영적 가족인 사사 목장 식구들 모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저를 포중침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주님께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